한미 관세 협상이 타결되었다고 발표를 했죠. 근데 아직도 팩트시트 발표도 안 되고 엠오유 체결도 못 하고 있습니다. 지금 뭐 임박했다는 얘기만 계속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계속 흘러가고 있어요. 언제 됩니까 이거?
음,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어, 그렇게 엠오유 팩트시트가 늦어질 만큼 어려운 협상을 한 것이죠. 그 과정을 온 국민이 지켜본 것이고요.
예, 슬라이드 올려주시죠. 부총리님, 십일월 오일 날 케이비에스 라디오 나가셔서 말씀하신 내용입니다. 보시죠.
네네.
경제 분야는 거의 마무리됐는데 안보 분야가 마무리 안 됐다 이렇게 이야기하셨죠. 그죠?
안보 분야도 거의 뭐 마무리 단계에 지금 있습니다.
예. 근데 위성락 안보실장은 또 다르게 이야기했어요. 안보 분야는 대체로 뭐 합의가 됐는데 관세 분야에서 좀 문제가 있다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십일월 오일 날 국방위 전체회의 때 장관님도 안보실장님의 이야기와 비슷한 맥락 이야기를 하셨죠. 지금 다 달라요. 이게 지금 누구 말을 믿어야 되는 거죠? 이러니까 국민들이 정부를 못 믿고 걱정하는 겁니다. 다음 슬라이드 올리시죠. 이게 처음이 아닙니다. 지난 남북, 어, 한미 정상회담에 가서 그 결과로 시, 칠월 삼십일일 날 미국과 관세 협상이 타결됐다라고 알려졌습니다. 강유정 대변인은 그 진위 자체를 묻는 질문에 국익에 손해가 된다 하면서 이틀막을 했어요. 공동합의문 자체가 필요 없을 정도로 잘된 회담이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근데 결과는 어떻습니까? 지금 백여일이 가까이 지금 진행되고 있습니다. 근데 아직도 재협상을 했다고 발표했는데 팩트시트도 안 나오고 엠오유도 안 되고 있습니다. 이 정도면은 이 정부의 당국자들이 지금 늑대소년이 되는 거 아닙니까? 제발 좀 이거 좀 제대로 좀 하십시오. 국민들이 걱정하고 있습니다. 다음 슬라이드 주시죠. 총리님,
네.
대통령실은 관세 협상의 성과로 세 가지를 강조를 합니다. 한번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대미 투자 구조가 확정됐다. 자동차 관세가 인하했다. 농산물과 반도체를 방어했다. 그렇게 동의하십니까?
이제 저것들을, 저 내용들을 포함해서 여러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살펴보겠습니다. 팩트 체크를 할게요. 대미 투자 구조를 확정했다라는 내용인데 지금 대한민국 정부가 미국에 삼천오백 달러를 투자 약속을 했잖아요. 그죠? 그중에 이천억을 현금으로 주는데 그게 한화로 따지면 약 이백팔십조 원입니다. 그 다음에 조선협력에서 천오백 달러. 지금 우리나라 외환보유고가 얼마인지 아십니까?
사천억 불 정도 넘나요? 어떻게 그 정도?
저 보, 앞에 적혀 있잖아요. 사천이백팔십억입니다. 외평기금이 얼마 정도죠, 부총리님? 외평기금.
사용이 안 됩니다.
그죠? 그러면 이게 결국은 외환 보유고 가지고 뭐 통화스왑이 됐다고 하면 통화스왑을 좀 활용할 수는 있을 텐데 지금 그것도 안 된 상태에서 이게 외환시장에 불안을 유발하면 안 되겠어요?
저게 이제 그 일 년에 한도가 의원님이 이백억 불이고요. 그리고 예, 그래서 또 만약에 외환시장에 영향이 있다면 이백억 한도를 줄이도록 이렇게 저희들이 지금 협상을 추진하고 때문에 예, 의원님 걱정은 뭐 저희들은 충분히 알겠습니다만.
알고 있습니다. 걱정을 많이 하고 있으니까 그걸 좀 챙겨봐 주시기 바라고요. 그다음에 일 년에 이백억 불 준다 그랬는데 이백억 불이 원래 우리 예산을 놓고 들여다보니까 에스오씨 예산이 우리나라 돈으로 이십칠조 오천억 원, 거의 비슷해요. 그 정도의 돈을 지금 미국에 현물 투자하겠다는 거지 않습니까? 그죠? 그렇게 되면은 조선업, 자동차 이 부분들이 지금 미국으로 이동하는 것이 될 거고 우리 투자 확대로 인해서 국내 산업은 상당히 문제가 된다고 걱정들을 많이 하고 있어요. 그리고 우리 경제에 미칠 파급 효과를 우려하는 사람들이 상당히 많이 있는데 이거 지금 걱정 안 해도 될까요?
예, 뭐 그 의원님 걱정하시는 바는 저는 충분히 이해를 하고요. 그렇지만 그 과정에서 어, 우리 쪽에 조선업 같으면 우리 쪽에 기자재가 나간다든지 크레인이 나간다든지 하는 이런 또 수출 요인도 있다는 말씀.
꼼꼼히 좀 챙겨보시기 바랍니다.
네네.
다음 피피티 올려주세요. 관세협상 결과와 관련해서 국회 비준 필요성 이야기를 어제도 아마 여러 질문들이 나왔는데 우리 총리님이 답변하시는 모습 보니까 최초의 입장하고 좀 바뀌어진 것 같아요.
아니, 일관됩니다.
그 국회 비준을 이야기를 하셨다가 어제 답변을 보니까 특별법 운운하면서 지금 돌아가시는데 저 한번 세 가지를 한번 보세요. 지금 피피티 내용에 국회 예산정책처에서 발간한 이천이십육 년 예산안 시리즈를 봐도 국회 비준 동의 절차 검토할 필요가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헌법 육십 조를 보더라도 어? 지금 조약 비준 그다음에 비준에 대한 동의권을 가진다라는 내용이 있고 헌법재판소 사례를 보더라도 지금 이것은 비준권이다라는 생각이 일반적인 국민들의 생각입니다. 이걸 만약에 국회 비준을 안 거치고 특별법으로 돌아간다면 국민들의 눈높이에 부합하다고 생각하십니까?
제가 일관되게 말씀드린 것은 조약의 경우는 당연히 비준을 해야 되는 것이고요. 그렇지 않은 경우에도 어, 국민에게 또 국가에 부담을 주는 재정적 부담을 주는 경우에는 국회 동의를 거칠 수 있다. 그런 상황에 올 수 있고 그럴 때는 적절한 수준과 방식의 국회 동의를 거치는 것이 좋겠다라고 말씀드렸고, 근데 실제로는 마지막에는 미국, 한국, 한국, 미국 양국 간의 상호 어, 어떤 강제성이 없는 의미에서의 비준을 필요로 하지 않은 엠오유로 확정됐기 때문에 잘 의원님 아시다시피 엠오유를 양국에서, 예, 양국에서 일국에서만 비준하는 경우는 없지 않습니까?
신중하게 좀 검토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건 여러 번 말씀하셨으니 제가 알고요. 신중하게 좀 검토를 좀 해주십사는 말씀을 드립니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 부분을 감안해서 하겠습니다.
네.
상의 드리겠습니다.
다음 피피티 올려주시죠.
어, 총리님, 현금으로 투자하는 이천억 달러, 우리 정부가 여기에 관여할 수 있는 여지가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네, 그 완전히 결정권을 우리가 가진다 그러면 얼마나 좋겠습니까만은 그런 것들이 어려웠기 때문에 아쉬움을 표시한 것이죠. 그러나, 그러나 투자위원회, 협의위원회의 상호 협의를 거치게 돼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안보 정책실장이 지금 발언한 내용을 저 보신 겁니다.
예, 그리고 네네, 그리고 전체적으로 상업적 합리성이라는 큰 일종의 umbrella라고 할 수 있는 원칙을 세웠기 때문에
저, 저, 저 내용을 말씀하시고 싶은 거죠. 그러니까 그거 자체를 저는 말장난으로 지금 규정을 합니다.
그것을 말장난이라고 자꾸 말씀하시면 오히려 우리의 어, 힘과 어떤 협상력이 약화되겠죠.
아, 지금 한번 보세요. 미국에 투자하면서 모든 이 결정권을 미국에 의해서 가지고 있고 미국 상무장관이 위원장으로서 역할을 하고 우리 의견은 뭐 일부 제시를 할 수 있겠지만은 이 부분들이 지금 나와 있는 내용들이고요. 당연히 미국은 미국 이익에 부합되게 결정을 할 겁니다. 근데 이걸 가지고 다측적 안보, 안전장치를 마련했다. 상업적 합리성을 가졌다는 조건을 달았다고 만족하고 있는 것처럼 보여서 제가 걱정하는 거예요.
네네, 걱정하시는 건
위험한 사업에 무리한 투자를 하고 원금을 회수할 수 있다라는 장치를 마련했다라고 하는 것을 많은 여론들을 제가 확인해 보니까 정신승리하고 있다라고 이야기하더라고요. 정신승리가 뭔지 아십니까?
그 지금 국민의 육십 퍼센트 이상이 긍정적으로 평가하시는데 국민들이 다 정신승리하고 있다 이렇게 보기는 어렵지 않겠습니까?
아니, 지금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포함되어 있는 안전장치를 누차 말씀드렸고, 어, 그리고 상업적 합리성이라는 건 조금 전에 미국만 저 이익을 보면 되겠냐 이러셨는데 상업적 합리성, 아니, 미국이 망하는 장사를 할 필요는 없지 않습니까?
정신승리 알고 계시죠? 무슨 뜻인지를. 아니,
상호 윈윈 되는 그러한 방향으로 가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다음 질문 제가 할게요.